너희 권능 있는 자들아, 영광과 능력은 여호와께 돌리고 돌릴지어다. 여호와께 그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거룩한 옷을 입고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여호와께서 자기의 백성에 힘을 주시며 여호와께서 자기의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심이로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 하나님께 나와 저희들 기도하며 간구드립니다. 우리들은 아버지 하나님의 권능과 능력을 바라봅니다. 그래서 올해 저희 교회 주제를 주님의 능력으로 기적이 나타나는 교회가 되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그런데 정말 하나님이 이러한 기적과 같은 능력을 저희들에게 보여주셔야만 합니다. 우리 교회가 새롭게 세워지게 하시고 우리 몸이 불편한 성도님들이 병례의 자리에서 치유받는 기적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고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가정에서 꿈과 소망을 놓고 또한 자녀손들과 자손들을 내 문제를 놓고 기도할 때 그 문제가 이루어지고 소망이 이루어지는 역사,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풍요로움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3장 21절에서 38절, 신약성경 92쪽. 백성이 다 세례를 받을새 예수도 세례를 받으시고 기도하실 때 하늘이 열리며 성령이 비둘기 같은 형체로 그의 위에 강림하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가르치심을 시작할 때에 30세쯤 되시니라. 사람들이 아는 대로 요셉의 아들이니 요셉의 우위로는 헬리요, 그 의인은 맛단이요, 그 의인은 레위요, 그 의인은 멜기요, 그 의인은 얀나요, 그 의인은 요셉이요, 그 의인은 맛다디아요, 그 의인은 아모스요, 그 의인은 나훔이요, 그 의인은 에슬리요, 그 의인은 낙개요, 그 의인은 마앗이요, 그 의인은 맛다디아요, 그 의인은 서대인이요, 그 의인은 요섹이요, 그 의인은 요다요, 그 의인은 요하난이요, 그 의인은 렛사요, 그 의인은 스룹바벨이요, 그 의인은 스알디엘이요, 그 의인은 네리요, 그 의인은 멜기요, 그 의인은 앗디요, 그 의인은 고삼이요, 그 의인은 엘마담이요, 그 의인은 엘르요, 그 의인은 예수요, 그 의인은 엘리에서요, 그 의인은 요림이요, 그 의인은 맛닷이요, 그 의인은 레위요, 그 의인은 시므이요, 그 의인은 유다요, 그 의인은 요셉이요, 그 의인은 요남이요, 그 의인은 엘리아김이요, 그 의인은 멜레아요, 그 의인은 멘나요, 그 의인은 맛다다요, 그 의인은 나단이요, 그 의인은 다윗이요, 그 의인은 이새요, 그 의인은 요벳이요, 그 의인은 보아스요, 그 의인은 살몬이요, 그 의인은 나손이요, 그 의인은 아미나답이요, 그 의인은 아니요, 그 의인은 헤스브론이요, 그 의인은 베레스요, 그 의인은 유다요, 그 의인은 야곱이요, 그 의인은 이삭이요, 그 의인은 아브라함이요, 그 의인은 데라요, 그 의인은 나흘이요, 그 의인은 이새요. 여기를 했죠. 그 의인은 스룩이요, 그 의인은 느요, 그 의인은 벨렉이요, 그 의인은 헤버요, 그 의인은 살라요, 그 의인은 가이난이요, 그 의인은 아박삿이요, 그 의인은 셈이요, 그 의인은 노아요, 그 의인은 레멕이요, 그 의인은 므두셀라요, 그 의인은 에녹이요, 그 의인은 야라셋이요, 그 의인은 마할랄렐이요, 그 의인은 가이난이요, 그 의인은 에노스요, 그 의인은 셋이요, 그 의인은 아담이요, 그 의인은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그건 뭐냐? 누가는 세례 요한의 세례와 회개사역, 예수님의 세례와 시험을 기록한다. 그래서 3장 1절에서 20절에 누가는 세례 요한의 세례와 회개 사역을 기록했다. 두 번째, 오늘 말씀 본문입니다. 누가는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시는 것을 기록한다. 3장 1절에서 21절, 누가는 예수님의 족보를 기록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예수님의 세례와 족보에 대한 이야기. 이게 대략 오늘 말씀의 족보, 예수님의 족보를 여기 이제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됐죠. 사람으로는 아담, 아브라함, 다윗으로부터 솔로몬, 요셉, 마태복음은 요셉의 계보, 법적으로 왕으로서의 예수님에 대한 기록이다. 그 다음에 오늘 누가복음은 나단, 마리아, 누가복음은 마리아의 계보로서 자연적 왕으로서의 예수님에 대한 기록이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예수님의 족보는 예수님이 완전한 하나님과 완전한 인간임을 보여주는 것으로 구원자로서의 적격임을 증명하고 있다. 예수님의 쭉 생애를 제가 한 절 한 절씩 그림으로 이제 보는 거죠.
오늘 세례 받으시는 거예요. 저 위에 천사가 있고요. 오늘 세례 받는데 비둘기 같은 형상의 하늘의 영이 내려왔다. 오늘 본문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비둘기 모양 표시가 되어 있고요. 자, 이게 예수님부터 거꾸로 오늘 누가복음에서 쭉 이렇게 기록한 건데 예수님까지 77대, 누구부터? 하나님부터 77대, 하나님과 아담을 빼면 75대 손이에요. 누구로부터? 아담으로부터. 천지창조부터 쭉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까지 족보가 깨진 찻잔. 제가 이 예화도 몇 번 말씀드렸는데요. 우즈베키스탄에 있는 어느 민족의 민화입니다. 코칸트라는 지방의 난폭한 왕은 찻잔 하나를 유독 아꼈습니다. 어느 날 왕은 잔치하던 중 찻잔을 떨어뜨려 산산조각내고 말았습니다. 그래 왕이 너무나 이 찻잔을 아낀 거예요. 그런데 어느 날 잔치하다가 이 찻잔이 산산조각이 나고 말았습니다. 왕은 온 나라의 도자기 공들을 불러 깨진 잔을 원래대로 만들어 놓지 않으면 목을 베겠다고 명을 내렸습니다. 당황한 도자기 공들은 100세가 넘은 장인 우스만을 찾아갔습니다. 우스만은 1년을 요청했습니다. 드디어 365일이 되는 날 손자 자파르와 함께 보자기를 들고 나타났습니다. 보자기 안에는 찻잔이 빛을 내고 있었습니다. 모두 우스만의 비술을 궁금해했습니다. 자파르도 할아버지의 비술이 궁금해 몰래 작업실에 들어갔다가 그곳에 깨진 찻잔이 그대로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우스만은 1년 동안 작업실에서 깨진 찻잔과 똑같은 찻잔을 만들었던 것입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깨어진 조각을 붙이는 것보다 새로 시작하는 것이 더 좋을 때가 있다.
뭐 옛날에 과거 거 붙여보려고 그러면 못 붙여요. 그러면 새로 똑같이 만드는 게 더 나은 거예요. 우리 인생도 자꾸만 과거 전연하고 뭐 이러고 있으면 그것 때문에 우리를 붙잡아 놓는 거예요. 제가 새벽기도 영상을 계속 보내면서 이제 갈라디아서 오늘로 끝났고 어제로 에베소서 쭉 합니다만은 갈라디아서나 모든 바울의 편지의 문제, 편지는 뭔 얘기냐면 아직도 과거의 습관을 버리지 못했던 율법을 주장하는 유대인 기독교인들이 있었던 거예요. 응? 그런데 그 사람들한테 야, 너 뭐해? 너 뭐해? 아니야, 예수 믿는 것은 과거와 전혀 새로운 것이야 그러는 거예요. 예수 믿는 것은 과거와 같은 방법으로 믿는 게 아니라 예수는 새롭게 믿어야 돼. 오늘 그걸 예수님한테 적용하면 예수님에게 세례를 준 세례 요한이 있었어요. 오늘 장면도 세례 요한이 있어요. 그런데 세례 요한이 많은 사람들에게 세례를 주면서 했던 말이 뭐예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노라. 여러분, 회개는 뭐예요? 이 회개는 사람이 어떻게 사는 거예요? 회개는 마음만 바꾸면 안 돼. 삶도 바꿔야 돼. 회개라는 건 인생을 바꾸는 거예요. 어떻게 바꿔? 지금까지 우리는 예수를 믿고, 그냥 우리 신앙은 예수를 믿고 삶을 어떻게 바꿔? 과거에 잘못된 우상숭배, 우리가 타락했던 타락의 모습, 그 다음에 욕심, 이게 지금 옛날에 잘못 살았다는 거예요. 그럼 이것을 버리고 어떻게 살아야 돼? 우상숭배, 이것을 회개라는 것은 이것을 버리고 벗어버리고 이제는 사랑의 실천, 사랑의 실천을 위해서는 어떻게 해요? 사랑은 섬김과 나눔이야. 섬기는 건 누구를 섬겨?
하나님과 이웃을 섬겨. 나누는 걸 뭘 섬겨? 이웃에게 내 것을 나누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우리도 때로 인생을 살다 보면 지금 내가 욕심부리고 살던 거 다 끊어버리고 오늘 예수 믿는 사람들은 바꿔야 된다는 거예요. 인생을. 그게 오늘 세례의 의미예요. 자, 오늘 21절에 보면 백성이 다 세례를 받을새 예수도 세례를 받으시고 기도하실 때 하늘이 열리며. 자, 여기 중요한 건 백성이 다 세례를 받을 때는 언제예요? 세례 요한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노라 하고 나서 외칠 때 이스라엘 유다 백성들이 어디로 찾아왔어요? 요단강을 찾아왔어요. 요단강. 그래서 요단강가에서 세례 요한을 받으러 다 자기들이 회개하고 새 사람이 되려고 회개하고 왔을 때, 그때 세례 요한이 예수님도 세례를 받으러 왔더라 하는 겁니다. 이때 다 백성들이 세례를 받을 때 예수님도 세례를 받으러 왔어. 그런데 세례 요한이 회개하라 그랬어. 그런데 예수님도 세례를 받으러 왔어. 예수님은 죄가 있으신 분이에요, 없으신 분이에요? 무죄한 분이에요. 응? 죄가 없는 분이야. 그런데 이분이 왜 세례를 받으러 왔을까? 이것은 예수님은 똑같이 나도 신이지만 사람으로 왔다. 응? 사람으로 왔다 하는 것을 모든 사람들한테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누가는 누가복음을 쓰면서 예수님은 하나님이지만 사람으로 온 예수님, 예수님이 신이고 하나님의 영적인 사람이라는 건 나중에 다른 사건들을 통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왔다는 건 예수님은 신이지만 동정녀 마리아를 통해서 철저히 사람의 모습을 갖고 와서 이때까지는 사람의 한계, 사람이 느끼는 고통, 이런 걸 다 한계와 고통을 예수님은 느낀다. 신이라고 그래서 딱 고통을 못 느끼는 게 아니라 나중에 그래서 이건 십자가랑 연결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받을 때 고통스러워했다. 네. 그런데 그 다음에 예수님이 왜 세례를 받아요?
모든 백성이 다 회개하는 것처럼 예수님도 회개의 모습, 잘못된 게 있으면 무죄하지만 예수님도 이 회개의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먼저 가르치는 사람으로서의 모범을 보여준 거예요. 모범을 예수님이 보여준 거예요. 그런데 오늘 중요한 게 예수께서도 세례를 받으시고 기도하는데 하늘이 열리고 하늘이 열렸다. 자, 성령이 비둘기 같은 형체로 그 위에 강림하시더니 하늘에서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할렐루야. 자, 예수님이 이제 세례를 받으러 왔는데 인간으로서의 모습이지만 기도하는데 하늘문이 열렸다는 것은 누구예요? 그러면서 너는 내 아들이다 그래. 그래서 예수님에게 하늘문이 열렸다는 건 뭐예요? 하나님의 아들이고 예수님은 신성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인 신적인 요소, 영적인 분인 것을 이 오늘 모습에서 가르쳐주고 있다. 이걸 그림으로 풀면 이게 세례 요한이 세례받는 건데, 자, 이 하늘문이 열려서 비둘기 같은 형체의 모습. 여기 본문 그대로예요. 성령이 비둘기 같은 형체로 그 위에 강림하시더니, 비둘기 같은 형체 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런데 비둘기 같은 형체, 이 비둘기 같은 모습으로 나타났다. 그래서 이거 이제 성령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다음 주부터 이제 성령 강림주일에 가면 성령 강림주일에는 비둘기가 내려오는 모습을 계속 상징화해요. 그래서 비둘기는 성령을 상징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셨죠? 그래서 하나님의 영이 내려와서 뭐라고 그래요? 하늘의 소리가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너로 너를 좋아한다. 너를 기뻐하노라. 기뻐한다, 좋아한다. 다 그래서 하나님은 예수님이 세례받고 예수님이 기도할 때 성령을 보내서 예수님에게 하나님 나라의 음성, 너는 내 아들이다 라는 걸 말해주고 내가 너로 인하여서 기뻐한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 신적인 모습을 선포한다. 이 세례받는 모습에 예수님의 사람의 모습과 신적인 모습이 예수님의 결합된 것을 보여준다 하는 겁니다. 그냥 이 그림으로 보면 한눈으로 보는 이제 그 다음에 쭉 예수님의 족보를 쭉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맛디서부터 27절부터 내리까지는 포로기 이후의 조상들이다. 이 중에 마태와 누가의 족보에 일치되는 것은 스룹바벨과 스알디엘 두 사람뿐이고 그 외에는 모두 다르다. 이것은 마태는 요셉의 조상들을 기록했고 누가는 마리아의 조상들을 기록했기 때문이다. 스룹바벨 다음부터 요셉의 조상과 마리아의 조상이 갈라졌다. 이것은 다음과 같이 설명할 수 있다. 네리가 여고냐나의 아들 스알디엘을 양자로 삼은 경우도 있고, 마태는 스알디엘이 실조를 기록했고 누가는 스알디엘 양부의 조상을 기록한 경우 두 족보가 달라졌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후부터 멜기부터 다윗까지는 포로 이전 예수님 족보인데요. 여기까지가 이제 쭉 위에서부터 보면 천지창조, 그 다음에 홍수의 심판, 노아, 바벨탑 사건 이런 걸 쭉 겪는 거예요. 그 다음에 출애굽, 유다 왕국, 왕국의 분열, 포로기 이후, 포로기 이전, 이렇게 해서 족보를 그리고 있다. 그래서 오늘 여기 족보가 분홍색으로 된 것과 파란색으로 족보가 나타났어요. 예수님의 아버지 요셉의 족보야. 그리고 파란색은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의 족보야. 그래서 족보를 여기에 두 가지로 그려놓는 거예요. 이렇게. 그런데 마리아의 족보가 됐던 예수님의 족보가 됐던 왜 족보를 쭉 마태도 그렇고 누가도 그렇고 이 족보를 여기다 쭉 기록해 놨을까? 예수님의 족보가 됐던 마리아의 족보가 됐던 누가랑 마태는 예수님의 족보를 만들어 놓고 있어요. 그 이유는, 야, 예수님 그냥 이 땅에 오신 거 아니야. 정말 아브라함의 후손이고 그 다음에 그 족보를 쭉 따지면 다윗의 후손이고 그 다음에 이렇게 위대한 가문의, 육신적인 가문의 후손으로 태어난 분이 예수님이야. 자, 그래서 예수님은 누구냐라는 거예요. 세례받는 거에 의하면, 세례받고 하늘에서 음성으로 보면 예수님은 누구요? 하나님의 아들이야. 응? 이건 성령이 가르쳐 주는 거야. 그런데 두 번째, 예수님의 족보를 이야기하는 건, 족보를 통해서 볼 수 있는 건 누구야? 족보 속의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지만 이 땅에서는 위대한 가문이야. 그것도 어떤 가문? 다윗의 가문이야. 응? 왜 이게 중요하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메시아가 온다, 구원자가 온다. 그런데 이 구원자는 누구냐? 다윗의 가문을 통해서 온다고, 다윗의 후손을 통해서 온다고 그랬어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족보가 중요한 거야. 그래서 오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건 하나님의 아들로 오시기도 했고 이 땅에 다윗의 후손이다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예수님이 누군가, 이것은 분명히 성경에 예언된 메시아의 인간의 족보를 타고 온 메시아고, 또 하나는 성령을 통해서 세례받을 때 보여준 것처럼 예수님은 누구다? 하나님의 아들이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선한 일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이 메시아인 걸 알면 그분을 찬양하는 삶을 살고 그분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 아라비아 박바드의 어느 왕자가 있었습니다. 8살쯤 됐을 때 왕자는 강에 나갔다가 그만 물에 떠내려가서 행방불명이 됐습니다. 왕은 군대까지 동원해서 찾았으나 헛수고였습니다. 왕은 시체라도 찾아주는 사람에게는 후한 상을 주겠노라고 광고까지 했습니다. 며칠 후 멀리 떨어진 강의 바위에서 시체가 아니라 살아있는 왕자를 찾아냈습니다. 왕은 너무 기뻐서 어쩔 줄 몰랐습니다. 그리고 무엇을 먹고 어떻게 살았는지 물었습니다. 그러자 왕자는 바위에 걸려 목숨을 구했으며 매일 정해진 시간에 어김없이 물에 떠내려오는 봉지가 있었고 그 속에는 빵이 들어있었다고 대답을 했습니다. 왕은 수소문해서 그 빵을 내려보낸 사람을 찾아냈습니다. 그 사람은 평민인 모하메드 벤 핫산이었습니다. 왕은 벤 핫산에게 물었어요. 자네는 어떤 연유로 그런 선한 일을 했는가? 그러자 벤 핫산은 속담에 양식을 물 위에 던지라. 그리하면 몇 날 후에 찾으리라는 말이 있기에 한번 시험해 본 것이라고 대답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자기가 생각하고 있던 이야기 중에 선한 일을 하면 그 선한 일은 갚아진다. 네가 그 선한 일에 대한 결과를 찾을 것이다 하는 말을 믿고 해봤다는 거예요. 그래서 선한 일을 하니까 빵을 그래서 물에 떠내려오는데 그 물에 떠내려온 선한 일 때문에 왕자를 살렸고, 이 왕자를 살린 것 때문에 이 베나사는 왕이 그냥 돕겠어요? 안 돕겠어요? 큰 상급을 받은 거예요. 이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예수님이 메시아로 오셨는데 하나님의 아들이요 육신적인 계보로는 다윗의 후손으로 오신 메시아, 그분의 말씀을 믿고 우리가 선한 일을 하고 하고 사랑의 실천자가 되면 하나님이 갚아주시고 하나님이 축복해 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우리가 분명히 깨닫고 그 예수님을 사랑하고 우리가 선한 실천자들이 되어서 하늘의 축복을 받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를 죄 가운데 구원해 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온 우주를 창조하신 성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우리 삶 가운데 찾아와서 우리 이끌어가시는 성령님의 인도하심, 오늘 주님께 나와 기도하고 간구하고 들어가는 우리 복면교회 모든 성도님들과 그 가정 위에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만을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